안녕하세요. 보고서 읽는 투자자 보투자입니다. 오늘은 홈런보다 타율 높이는 투자 전략 세 번째 시간입니다. 어, 오늘 강의할 주제는 산업 기업 공부에 대한 부분이고요. 뭐 공부하는 루트나 왜 공부를 해야 되는지, 그리고 독립적으로 사고하는 방법 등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. 그래서 첫 번째로 산업 기업 공부 방법인데요. 어, 공부하는 방법 첫 번째는 뭐 신문이 있죠. 그래서 경제 뉴스라든지 아니면 뭐 사회면 이런 부분들을 보시면 어, 유망 산업이라든지 산업 내에 경쟁력 있는 회사를 좀 발굴할 수 있고, 최신에 이제 어떤 부분들이 유망한지, 어떤 부분들이 지금 많이 회자가 되고 있는지 그런 트렌드를 좀 확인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직접적인 기업이나 종목들 위주보다는 어, 전반적으로 돌아가는 사회 트렌드를 확인하시는 용도로 사용하시면 좋겠습니다. 두 번째로 산업 보고서인데요. 어, 신문에서 어느 정도 유망 산업에 대한 트렌드를 좀 파악을 하셨다면 어, 그 산업에 대한 공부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산업 보고서를 보실 때는 어, 그 산업 내에 공정 프로세스를 조금 확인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그 안에 value chain을 좀 보셔서 그 value chain 안에서 P하고 Q가 동반 상승할 수 있는 구조적 성장 기업을 찾으시면 좋습니다. 혹은 그 공정 내에서 필수적으로 꼭 필요한 기업들이 있을 거예요. 그래서 그러한 부분들, 아니면 경쟁력, 아니면 그 회사가 제공하는 서비스나 제품이 대체 불가능한 걸 제공하는 기업들이 있어요. 그런 기업들을 보셔도 좋습니다. 그래서 어, 신문으로 산업 트렌드라든지 유행을 조금 파악을 하시고, 산업 보고서를 통해서는 공정 프로세스나 value chain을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다음으로 기업 보고서인데요. 기업 보고서는 뭐 여러 증권사에서 애널리스트들이 어, 레포트를 발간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레포트 보는 방법들은 이전 강의에서 말씀을 드렸으니까 그 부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어, 기업 공부를 하실 때는 어, 유망 산업 내에서 독과점이 있는 기업이어도 좋고요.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구조적 성장기에 있는 기업을 어, 공부를 하셔도 좋고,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증권사 어, 이제 실적 가이던스가 지속적으로 상향되고 있는 기업을 팔로우업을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뭐 기업 공부하실 때에는 뭐 손익계산서는 이제 뭐 필수적으로 보셔야 되고, 재무상태표에서 어, 부채 비율이 많지는 않은지, 그리고 손익계산서에서는 매출액이라든지 뭐 영업이익이 지속적으로 상승을 하고 있는지 그런 부분들을 좀 모니터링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실적 발표할 때마다 애널리스트들이 기업 보고서를 발간을 하기 때문에 어, 분기라든지 반기마다 자신이 매수하거나 혹은 관심 있는 기업들에 대한 기업 보고서들을 지속적으로 모니터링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네 번째로 이제 공부하는 방법은 뭐 다트 전자공시 시스템을 이용하는 방법이에요. 그래서 여기에 들어가시면 뭐 감사 결과라든지 뭐 실적이라든지 아니면 캐파 증설, 그러니까 공장을 추가적으로 짓는다든지 아니면 유상증자를 한다든지 아니면 추가적으로 자산을 취득하는 경우, 자산 취득하는 경우 혹은 뭐 엠앤에이를 한다든지 뭐 기타 등등 이러한 기업의 투자 의사결정이라든지 아니면 이해관계자들이 꼭 알아야 되는 정보들에 대한 공시를 해놓은 사이트이기 때문에 어, 자신이 보유하고 있는 기업에 한해서는 적어도 이 다트 사이트에 들어가셔서 검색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. 추가적으로 어, 최대주주 혹은 주식을 많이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있을 거잖아요. 그 사람들의 주식 변동 내역이 또 이쪽에 나와요. 그래서 그 사람들이 현재 주식을 사고 있는지 아니면 팔고 있는지 이런 부분들도 투자에 직접적인 영향은 아니지만 어, 참고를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예를 들어서 삼성전자가 지금 칠만 원이 깨졌잖아요. 그런데 이제 보유 대주주들의 매매 동향을 보니까 최근에 막 사고 있어요, 누군가. 그러면 뭐 이런 부분들을 온전히 투자에 반영시키기는 어렵지만, 아, 그래도 내부자는 가격이 빠졌을 때 지속적으로 사고 있구나. 뭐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계기는 될 수가 있겠죠. 그 다섯 번째로 기업 아이알 자료인데요. 음, 이 부분은 이제 기업에서 직접 자신 회사의 이제 투자 아이라든지, 투자 아이디어라든지, 아니면 뭐 실적이라든지, 뭐 재무정보, 성장 계획이라든지, 향후에 어떻게 하겠다라는 청사진 같은 것들을 기업 내부에서 제공을 하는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, 어, 기업 내부에서 제공하기 때문에 신뢰성이 높을 수밖에 없고요. 저희가 기존에는 알지 못하는 정보들을 이제 공시를 할 경우가 많거든요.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조금 면밀하게 체크를 해보시면 좋겠습니다. 예를 들어 에스케이리츠 가지고 왔는데요. 뭐 분, 분기에 얼마를 주겠다고 하는 뭐 배당금들에 대한 정보도 나와 있고요. 보시면 앞으로 어떤 식으로 뭐 그러니까 기업을 개, 개발을 시키고 자산을 이용하고 그런 부분들에 대한 청사진이 나와 있어요. 그래서 뭐 예를 든 거지만 이십이 년부터는 파일럿 프로젝트를 진행할 건데, 어, 스페이스 플랫폼을 이용하거나 기존의 주유소를 타용도로 개발하겠다. 뭐 이런 기존 기업에서 투자 의사결정 아니면 뭐 향후 청사진 같은 것들을 아이알 자료에 많이 내포하고 있으니까요. 이 부분도 회사 홈페이지 들어가셔서 투자하실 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.
그리고 마지막으로 너무나 당연한 이야기지만 어떤 기업을 가지고 있다면 네이버에 키워드로 한번 검색을 해보세요. 그러면 최근에 어떤 이슈들이 있었는지 어, 그런 부분들을 볼 수가 있거든요. 한번 같이 봐볼까요? 뭐 이제 배당 앞세워 몸집 부풀린 리츠주, 사 년 만에 시총이 오십이 배 됐다. 뭐 지금 아래에 보시면 좀 더 내용들이 있겠지만 저는 이 부분만 가져왔기 때문에요. 그래서 뉴스를 계속 지속적으로 보시면 뭐 배당 공시라든지 뭐 자산 취득, 캐파, 뭐 실적 발표 등등등 최근 이 기업에 나타나고 있는 이슈에 대해서 알 수 있으니까 이, 이 부분도 팔로우업을 하거나 꾸준히 모니터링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다음으로는 제가 산업이나 기업 공부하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. 첫 번째 이유가 이제 사실 전부이기도 하고 가장 중요해요. 제가 다치지 않기 위해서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. 뭐, 다치지 않는다는 말은 저는 많이 버는 것보다 많이 잃지 않는 게 더 중요한 투자자이거든요. 그래서 다치지 않기 위해서, 많이 잃지 않기 위해서 공부를 한다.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. 두 번째 이유는 어, 본질, 주식 투자 본질에 관련된 이야기예요. 사실 주식이라는 거는 기업에 투자하는 거잖아요. 그럼 투자한다는 건 기업에 제가 돈을 준다는 이야기고, 제가 돈을 줬으면 일을 잘 하고 있는지 안 하고 있는지 계속 이 두 눈을 뜨고 쳐다보고 있어야 될 거잖아요. 그러니까 이거 기업에 투자한다는 거의 본질은 내 돈이 들어가는 거고, 그 내 돈을 이용해서 사업을 잘 하고 있는지 그 부분을 지속적으로 모니터링하기 위해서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. 시사점 보시면 기업을 모니터링하는 것은 당연하다. 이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독립적으로 사고하는 방법인데요. 이거는 뭐 사람마다 하는 방식이 다르고 투자하는 스타일마다 또 다르고 뭐 어떠한 관점에서 접근하느냐에 따라서 다르기 때문에 그냥 여러 가지 투자 방법 중에 아, 보투자는 이렇게 하고 있구나, 이렇게 편하게 듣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저는 bottom-up 방식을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. 뭐 위에서부터 아래로 올라간다 그런 의미고요. 이거를 조금 나눠서 이야기를 드리면 뭐 어떤 산업이 유망할 것 같아요. 그래서 그 산업 내에 있는 기업을 발굴하고요. 기업이라기보다는 value chain에 대해서 혹은 공정에 대한 관심을 갖겠죠. 그리고 이제 그 value chain이나 공정 내에서 경쟁력 있는 기업을 피킹하는 거죠. 선택을 하는 거고 이제 그 기업에 투자를 하게 되는 거죠. 그래서 정리해보면 어, 최신 산업 트렌드부터 화-, 파악을 하고요. 그 트렌드, 트렌드 내에서 산업을 찾고 그 산업 내에서 경쟁력 있는 기업을 선택을 한다. 그런 의미에서 이제 아래서부터 위로 올라간다고 해서 bottom-up이고요. 저는 이런 식으로 독립적으로 사고를 진행을 하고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한 가지 더 제가 전달드리고 싶은 말씀은 어, 결국에 독립적으로 사고한다는 건 남에 의존하지 않는다는 이야기거든요. 누군가의 이야기를 듣고 아니면 어떤 사람의 소스를 듣고 뭐 내가 독립적으로 세-, 사고해보지 않은 채로 남에게 의존해서 투자를 하는 것은 사실 그 투자가 성공했던 성공하지 않았던, 어, 좀 피드백을 주기가 어려워요. 왜냐면 예를 들어 제가 독립적으로 사고해서 기업을 매수를 했어요. 그러면 그 투자 의사결정 내에 어떠한 저의 투자 아이디어에 대한 부분들이 있을 거잖아요. 그럼 투자 의사결정을 할 때 뭐 투자 아이디어 일 번부터 쭉 해서 만약에 십 번까지 있었다고 해요. 그럼 이러한 아이디어를 종합적으로 했을 때 투자가 성공을 했어요. 혹은 투자가 실패를 했어요. 그러면 성공을 했을 때는 어떠한 부분 때문에 성공을 했는지 그거를 다음 투자할 때 극대화시키면 되는 거예요. 긍정의 피드백을 받는 거죠. 그리고 투자를 실패를 했다면 뭐 이 열 가지 투자 아이디어 중에서 어떤 부분이 내가 조금 판단 미스가 있었고 내 투자 의사결정을 할 때 잘못 생각을 했기 때문에 투자에 실패를 했다. 그래서 다음 투자할 때는 그러한 부분들을 보완해야 되겠다라는 이제 이런, 이런 의사결정이나 피드백을 받을 수가 있는데, 남에게 의존해서 소스를 받고 투자하게 되면 뭐 이러한 피드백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자신의 실력이, 어, 축적된다든지 아니면 뭐 이 극단적인 예를 들어서 이렇게 조언을 해주는 사람이 사라졌을 때 투자를 지속할 수 없잖아요. 그러한 부분에서 자신만의 투자 원칙이나 투자, 투자에 대한 공부 방법을 조금 익히시고 독립적으로 사고하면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봤습니다. 그 마지막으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어떠한 세상 어떤 일도 쉬운 게 없기 때문에, 어, 모든 분들이 끊임없이 공부를 하셨으면 좋겠고요. 공부를 하다가 실패를 할 수도 있죠. 뭐 전부 다 성공하면 좋겠지만 당연히 실패를 할 수도 있는 거고 오히-, 어쩌면 실패 확률이 더 높을 수도 있어요. 하지만 그때 생각을 해야 될 게 실패도 성공 혹은 뭐 실패 둘 중에 하나의 옵션일 뿐이고 실패하고 있지 않다면 충분히 혁신하지 않고 있다는 것 같다라는 이야기를 조금 드리면서, 어, 이번 강의를 마무리하겠습니다. 그래서 지금 이 강의를 들으시는 분들도 뭐 요행이라든지 어떤 종목 하나 잡아서 뭐 사백 퍼센트, 오백 퍼센트 먹는다 이런, 이런 생각보다는 꾸준하게 공부를 통해서 실력을 쌓고 그러한 피드백을 받으면서 단단하게 내 실력을 쌓아간다, 그런 느낌으로 투자를 오랫동안 지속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실패하고 있지 않다면 충분히 혁신하지 않고 있다는 것과 같다. 다시 한번 가슴에 새기면서 강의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. 들어주신 여러분들 고맙습니다.